인가? 일단 얘네 데리고 시작을 해봅시다. 처음에 총으로 가고요. 우리 편에 한국분 없습니다. 상대편에 보루토? 이야, 나루토 아들이지. 근데 너무 질질 끄는 형태라서 재미없다 그러던데. 나루토까지는 나는 봤는데 보루토는 안 봐가지고. 일본은 뭐 만화 같은 거 하면 기본 10년, 20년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열혈강호 빼고는 그런 만화가 특별히 없는 것 같아. 지금 요즘에 우리나라 특히나 웹툰의 시대라서 일반 종이책 만화는 옛날만큼의 어떤 그런 위험은 없는 것 같고, 여기에 일단 배치해 놓고, 자, 여기 A 여기죠. 이쪽 위에 과연 어떻게 될지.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The enemy battering ram is preparing to advance.
충차랑 공수입니다. 가파고님과의 밀당이 나름 되게 재밌어요. 나 되게 궁금해. 마음속으로는 진짜, 아, 무슨 게임이지?
The enemy battering ram is advancing.
뭐 엄청난 건 아니라는 건 아는데 그냥 어떤 게임을 말할까? 이런 궁금증 때문에 <laughs> 마음속에서는 아, 진짜 궁금하다. 그런데 겉으로는 그냥 차분하게 얘기하지. 아니, 알려줘요. 봤는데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아이고, 너무 멀리 던졌다. 야, 다 빗나갔어. 안타깝네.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보석기 날리고 15초, 30초. 아, 얘네 앞에 기다리고 있는데. 아이쿠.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충차 붙였습니다. 상대편 빠르게.
An enemy siege tower is preparing to advance.
아직 얘네 올려려고 준비 중. 아, 지금 밑에서 저렇게 한 방 맞아라.
Our gate has been destroyed. The enemy siege tower is advancing.
노잼은 아니지 않나? 에픽게임즈에서 받은 거 많이 하지. 나 그거 데스 스트랜딩? 그거를 해볼까도 고민을 했는데 그게 호불호가 되게 크던데? 나도 불호 쪽에 그럴 것 같아, 느낌에.
협공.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아무튼 게임은 되게 많아요. 내가 이거 방송 잠깐 쉬면서 이것저것 해볼까라는 식으로 몇 개 봤는데 쉽게 눈에 들어오진 않더라. 로그라이크류는 아예 그냥 내가 하기가 싫고, 턴제? 그러니까 나 그게 약간 나이가 들어서 바뀐 것 같아. 게임의 어떤 성격이. 옛날에 내가 어리고 젊었을 때만 해도 턴제 게임, 게임기로 하는 것들도 있고 되게 많아서 그때는 그게 당연하게 느껴져가지고 편안하게 했는데, 이제는 이렇게 이런 것처럼 빨리빨리 결과가 안 나오는 게임 있잖아요.
The enemy siege tower has reached the wall.
막 되게 고민하고 이런 것들, 그런 류는 하기가 싫은 것 같아. 턴제 특히. 그리고 발더스 게이트 3 같은 거, 내가 발더스 게이트 1, 2, 아이고 이거 죽었네요. 1, 2 같은 것도 사람들이 되게 극찬하고 3는 더 최신 게임이고 그런데, 그런 류의 턴 방식 게임? 약간 이런 거는 내가 이제는 손을 약간 대기가 너무 그런 것 같아, 느낌에. 그러니까 그런 옛날에는 그게 되게 재밌었는데 이제는 그렇지가 않더라. 이제는 이렇게 죽다 이렇게 빨리 죽고 뭔가 내가 바로 클릭하면 바로 형태 반응이 오는 이런 류, 이런 거만 그냥 단순하게 게임이 나이가 들면서 그런 것 같아. 스트레스가 내가 옛날만큼 빠릿빠릿하지가 않잖아. 그러다 보니까 고민하면서 뭐 스트레스 받는 느낌? 이런 느낌의 게임들은 손이 안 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도 그게 느껴져. 턴제? 아, 턴제? 괜찮을까? 아, 좀 하면 괜히 지루한 느낌이 들고 재미가 없게 느껴져.
The enemy has
그런 것 같아. 턴 방식. 일단 여기 올라가면, 아, 이거 편 많죠? 우리 편 없는 것 같은데? 없습니다. 자, 우리 애들 어딨지? 이러다가 다 죽는 거 아니야, 혹시 또? 일단 저 빠지고요. 우리 애들 여기 있구나. 다행이다.
Immediately, as you command. Keep formation!
<laughs> 아, 여기 왜 우리 애들밖에, 나 잠깐만 도망쳐야 돼.
Piece of cake. Get into position!
그러니까 그거지. 중요한 건, 제일 중요한 건 그거야. 이런 나에 여러분이 맞춰야지 내가 여러분한테 맞출 수는 없는 거지. 왜냐면 그 방송하는 사람 되게 많잖아요. 그거지 뭐.
이런 내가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여러분은 다른 방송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면 나랑 이렇게 말장난하는 거에 재미를 느껴가지고 그냥 이것저것 떠들면서 재미없는 게임 봐주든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내가 오늘 우연치 않게 그 스푼이라는 거를 알게 됐거든. 그거는 이런 트위치, 치지직, 유튜브 이런 것처럼 동영상이 아니라 그냥 오디오 방송이던데, 오디오? 책을 읽는다거나 노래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이런 잡담을 한다거나 아예 오디오 방식으로 해서 나 그거 되게 느낌이 야, 이런 방송이 있었어? 야, 이러면서 좀 끌렸어. 되게 부담이 없는 것 같아. 그냥 조용하게 내가 만약에 얘기하고 싶으면 그냥 떠들면 와서 그런 분들하고 들어주기만 한 그 사람들 자체가 플랫폼이 아예 그 플랫폼 자체가 듣기만 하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방송에 대한 기대치도 그렇게 크지 않고 그냥 저 위에 쏩니다. 일단 여기 빠지고 그런 방송이 있다는 거 알고 근데 꽤 오래됐더라고. 한 6, 7년?
Enemy captured the point.
저 위쪽에서 모르는 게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어쩔 수 없는 건 아니고 계속 얘기해줘.
Get into position! Get going!
이 일단 넘어가고, 자, 여기 위쪽에 상대편 성벽 위에서 이번엔 진짜 회복해야겠다.
Quickly now! Pick up the pace! Units, assemble!
보내고, 자, 본진에 이거는 상대편이 이번에는 되게 너무 빠르게 쉽게 오네요.
Enemy has captured point B.
야, 여기 우리 아무도 없어. 일단 먼저 들어온 친구들은 쉽게 녹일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막아내고요. <laughs> 시간이 흐른 뒤에.
Get into position! Hurry up!
자, 이 적 아니야? 얘네 뭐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
Immediately. Right away. Yes, Commander.
싱글게임 괜찮은 거 한번 찾아봅시다. <laughs> 바깥쪽에
Our enemies shall fall as surely as the sun.
에픽게임즈에서 싱글게임 할 만한 거 알려줘요. 많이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상대편 이쪽 병이 어떻게 돼? 1085에 940. 우리가 조금은 위에 있는데, 근데 너무 쉽게 뚫려가지고 지금 장담할 수 없을 것 같아. 이번 판 승리. 아까 성벽 위에 있던 친구가 정말 잘해가지고,
Ashes to ashes, dust to dust. Keep formation! Arm up!
자, 위에
Advance!
상대편 장궁인가요? 원래 건너서 온 것 같은데 화살이. 야, 내 거야 그거. 스팀 게임? 스팀 게임도 얘기를 해줘요. 아까 말하려던 거 말고 그냥 할만하다고 느끼는 거 다른 게임.
Units, assemble!
저쪽에 한 명 있지. 헤븐 번즈 레드? 그거 이름은 내가 야, 본 거 같은데? 약간 롤플레잉 게임 같은 거 아니었나? 스토리 있는 건가? 무료 게임에서 본 거 같아. 그래서 내가 라이브러리에는 넣어놨나? 넣어놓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약간. 그리고 그게 온라인 게임 비슷한 거 아닌가? 그게 스토리 좋다고는 스팀에서 약간 있었던 것 같긴 해요. 보긴 봤어 확실히. 무슨 스토리인지 모르고 약간 롤플레잉 비슷한 느낌? 온라인 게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자, 상대편 우리 많이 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뒤에 우리 편 있나요? 들어온 거에 비해서 지금 우리 지원군이 너무 없는데? 야, 우리 편 다 어디 갔냐? 어디 갔니, 친구들? 일단 한 번은 막았어.
헤븐 번즈 레드 한번 깔아는 봐야겠다. 어떤 건지. 근데 보고 나서 내가 약간 이거는 하기 좀 그렇지 않나라고 판단했던 것 같은데, 야, 도망쳐야 돼. 아이코. 프롤로그? 그러니까 뭐든지 시작은 안 하죠. 헤븐 번즈 레드. 나, 맞다. 그거 내가 얼마 전에, 뭐였지? 아, 또 며칠 전 것도 기억이 안 나네. 헤븐 번즈 레드 비슷한 스팀에 게임이 있었거든. 그걸 잠깐 스토리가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근데 그것도 약간 그 온라인 게임, 내가 로스트아크를 좀 했었잖아요. 꽤 했다가 지금은 안 하는 게 예전에 마음을 먹고 온라인 게임 하지 말아야지 했는데 잠깐 다시 빠졌잖아, 온라인 게임에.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소모가 돼, 내 생활에서. 내 생활에 피해가 될 정도로. 그러니까 이런 류는 그냥 단순하게 즐기고만 하면 되는데 그런 거는 뭐 일일 숙제, 기타 해야 될 거 너무 많아가지고, 근데 이거는 단순하게 그냥 한 판하고 끝을 낼 수 있잖아요. 약간 동기부여도 그렇게 크지 않고. 근데 다른 거는 야, 도망쳐야 돼. 나 죽겠다. 해야 된다는 압박감이 너무 큰 거야. 헤븐 번즈 레드도 아마 그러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여기서 살짝 막았습니다. 4분 30초. 다행히 애들 계속 회복되면서 밀어내고 일단 빼야겠다. 좀 안전하게 뒤로 와, 뒤로 와. 다행히 포석기까지. 요거는 잠깐 버텨서 마지막까지 잘하면 이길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로스트아크는 안 해요. 한때 내가 미쳤구나라는 생각이 할 정도로 방송 외에서도 너무 많이 했어. 그 숙제 같은 거. 그리고 결정타가 그거였어. 1600까지 내가 키웠거든. 그리고 그 새로운 보스몹 던전을 간 거야. 근데 try라 그러죠? try를 갔는데 나만 못해가지고 마지막 4단계까지를 못 깼어. 그러니까 되게 미안하고, 아, 앞으로도 내가 더 올려도 이런 류를 할 텐데 과연 그 스트레스랑 이런 시간 소비를 줄일 수 있을까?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딱 그때 최고 레벨, 내 기준에서는 1600까지 최고 레벨 찍어가지고 Try까지 해놓고, 아, 이젠 안 되겠다. 이건 여기서 멈춰야지. 그 생각이 딱 들어서, 원래 그전에도 이제 좀 이건 너무 소모가 많이 돼서 멈춰야 되지 않나 싶었는데, 그래도 계속 끌고 갔거든. 근데 그 사람들하고 같이 겪으면서 내가 못해가지고 피해를 줬다는 그 생각 때문에, 아, 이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 죽을 뻔했다. 아무튼 헤븐 번즈 레드는 한번 유튜브 같은 걸 통해서 어떤 게임인지 좀 확인해보고 봐야겠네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자, 이거 아무도 없지? 일단 여기 싸우는 도중 상대편 2분 30초. 잠깐만, 잠깐만. 일단 기병, 저기 우리 편 있죠? 저 아직 안 죽었습니다. 어? <laughs> 야, 나 저기 사람 있는 거 보고 여기 나왔었는데.